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어, 라스베가스의 화려한 밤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어, 에너지 넘치는 음악에 경쾌한 리듬, 그리고 쉽고 재미있는 안무가 환상의 조합을 이루는 멋진 작품입니다. 베가스 바이브입니다. 삼십이 카운트의 포월 beginner 수준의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동작 재밌게 배워보시고 아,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자, 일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세 번을 앞으로 걸으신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킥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발을 다시 뒤로 back 두 번 back, back 하시고 왼발을 뒤로 보내서 coaster step, back, together 앞에입니다. 요것이 일 동작입니다. 자, 일 동작을 보시기 쉽도록 뒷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세 번을 앞으로 걸으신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킥하세요. 킥한 발을 다시 뒤로 back, 오른발 back 하시고 왼발을 뒤로 보내서 coaster step, back, together 앞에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자, 원래 자리에서 자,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V step 하세요. 오른발을 대각선으로 아웃 놓으시고 왼발을 대각선으로 아웃 놓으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뒤로 back 놓고 왼발을 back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V step을 하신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뒤로 behind 터치를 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왼발을 사이드에 둬서 몸의 체중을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발을 뒤에서 behind 터치를 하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뒤로 오셨으면 그다음에 V step 하세요. 오른발부터 대각선으로 아웃, 왼발 아웃 하시고 오른발 back, 왼발을 back 하세요. 그래서 V step 하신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뒤에서 behind 터치 하시고 다시 왼발을 사이드에 두고 오른발을 뒤에서 behind 터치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V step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V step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과 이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 오른발부터 앞으로 세 번을 걷는 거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시고 왼발을 앞으로 킥하세요. 킥한 발을 뒤로 back, 오른발 back, back 두 번 하신 다음에 왼발을 뒤로 보내서 coaster step, back, together, 앞에를 하세요. 두 번째 동작, V step 하세요. 오른발부터 대각선으로 아웃, 왼발 대각선 아웃 하시고 오른발을 back 하시고 왼발을 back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고 왼발을 뒤에서 behind 터치 하시고 다시 왼발을 사이드에 두고 오른발을 뒤에서 behind 터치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vine 터치 하세요. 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behind, 오른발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터치를 하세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또 vine 가시다가 어, shuffle step 하시면서 사분의 일을 왼쪽으로 돌으실 거예요. 그래서 왼발을 사이드, 오른발 behind, 그 다음에 구십 도 왼쪽으로 돌, 돌면서 side, together, 앞에. 그래서 왼발이 앞에 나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shuffle 사분의 일 턴을 왼쪽으로 하는 것까지. 네. 자, 세 번째 동작. 오른쪽으로 vine 터치, side, behind, side 터치하시고 왼쪽으로 side, behind, 왼쪽으로 사분의 일 돌면서 shuffle 턴, side, together, 앞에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좀 더 빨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뒤에 들려는 오른발로 rocking chair 하세요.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아웃, 오른발, 왼발을 out, out 하세요. 아웃 하시고 왼발을 아웃 하시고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그 다음에 hold 하신 다음에 이 오른, 오른쪽에 이 무릎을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롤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왼, 왼쪽에 무릎을 안에서부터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롤링을 하는 것까지. 네, 자, 네 번째 동작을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면 그래서 어, shuffle 사분의 일 턴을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오른발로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를 하고 그다음에 오른발 왼발을 out out 하세요. 아웃, 그다음에 왼발을 아웃 하시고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그다음에 오른발에 무릎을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이렇게 롤링해서 스텝 놓고 그다음에 다시 왼쪽 무릎을 안에서 바깥으로 롤링을 해서 스텝을 놓는 것까지. 네, 자, 네 번째 동작 오른발부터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하시고 한 박자 hold 하시고 그다음에 오른발의 무릎을 돌려서 어, 무릎을 롤링 하시고 다시 왼발의 무릎을 돌, 돌려서 롤링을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앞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그래서 세븐, 에잇 하시면서 무릎을 이렇게 안에서 바깥 롤링 하시면서 골반도 약간 이렇게 돌려서 같이 이렇게 롤링을 하시면 더욱더 멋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오른발부터 rocking chair 하시고 아웃, 아웃 하시고 한 박자 hold, 무릎을 롤링, 그다음에 왼쪽 무릎을 롤링을 하는 것까지. 카운트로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삼 동작과 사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어, vine 터치하세요. Side, behind, side 터치하시고 왼쪽으로 side, behind, 왼쪽으로 구십 도 돌면서 side, side shuffle, side together 앞에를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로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를 하시고 오른발부터 아웃, 왼발 아웃 하시고 한 박자 hold 하시고 오른발의 무릎을 롤링 하셔서 또 왼발의 무릎을 롤링 하셔서 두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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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킥하시고 킥한 발 back, back 하시고 왼발부터 coaster step, back, together 앞에를 하세요. 두 번째 동작 V step, Out, out, back, back 하시고 오른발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behind touch, 다시 왼발을 사이드에 놓고 오른발을 behind touch를 하세요. 세 번째 동작, 오른쪽으로 behind touch, side, behind, side touch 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side, behind, 그다음에 shuffle 사분의 일 턴, step together 앞에를 하세요. 그다음에 오른발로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를 하시고 오른발 왼발 out out, out out을 하시고 한 박자를 hold 하신 후에 오른발의 무릎을 안에서 바깥으로 내서 스텝 놓고 다시 왼쪽 무릎을 안에서 바깥으로 롤링해서 스텝을 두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에잇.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에잇. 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and 오, 육, 세븐, 에잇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어, 일단은 네 면을 돌기 전에 어, 약간의 손 동작이 있습니다. 자, 일 동작을 하실 때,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오른발부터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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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하세요. 그러면은 세 번째 걸을 때 오른발이 앞에 나와 있을 때 지금 이렇게 어, 이 오른, 오른손을 어깨에다가 이렇게 내려서 놓고 그 다음에 왼발을 킥할 때 같이 이렇게 올렸어요. 그 다음에 백할 때 올린 손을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해서 이렇게 어, 내, 내리는 거죠. 그래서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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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back, back, coaster step입니다. 자, 앞모습으로 보여드리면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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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의 걸을 때 오른발이 앞에 나왔을 때 이 오른손을 이렇게 어, 걷고 킥, back, back, coaster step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동작을 하실 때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면 V step을 하실 때도 그냥 이렇게 V step을 하시지 마시고 어, out out 하실 때 골반과 몸을 약간 밀면서 V. 자, 그래서 out, out, back, together. 한 번 더 out, out, back, together 하시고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을 때 그다음에 이 두, 두 손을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올리세요. 그 다음에 왼발을 behind touch를 하실 때 지금 이 왼발이 지금 오른쪽으로 behind 터, 터치 하잖아요. 그러면 올린 손을 오른쪽으로 왼발, 왼발의 방향하고 똑같이 뿌려주세요. 대각, 대각선으로. 그 다음에 다시 왼발을 사이드에 둘 때 다시 밑에서부터 위로 두 손을 올려서 그 다음에 오른발이 behind touch 할 때 왼쪽으로 이렇게 오른쪽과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래서 놓고 할 때 들어서 들어서 뿌리고 들어서 뿌리, 뿌리고. 그래서 들어서 뿌리고 들어서 뿌리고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동작에서 V step 밀면서 out, out, back, together 하시고 놓고 뿌리고 놓고 뿌리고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vine 가실 때 side, behind, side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side, behind 왼쪽으로 shuffle 사분의 일 턴 step together 앞에이죠. 네 번째 동작을 하실 때 rock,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를 하시고 그 다음에 N박자의 out, out을 하세요. 그 다음에 한 박자를 hold 하신 다음에 오른발의 무릎을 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롤링을 하시면서 스텝을 놓고 다시 왼발의 롤, 아, 무릎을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롤링을 하세요. 이때 무릎만 롤링하지 말고 골반도 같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븐, 에잇 이렇게 롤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한 번의 태그가 있습니다. 자, 태그는 어떤 거냐면 V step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out, out, back, together입니다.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이러한 어, 네 카운트의 태그가 한번 나오는데요. 어, 여덟 번째 wall 세 시에서 시작해서 그것이 모두 끝나는 열두 시에서 어, V, step 이렇게 네 카운트의 태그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면을 돌면서 어, 한 번의 태그와 또 손 동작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섯 번째 wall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wall 열두 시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섯 번째 wall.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일곱 번째 wall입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four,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wall 세 시입니다. 여덟 번째 wall에서 시작해서 그것이 모두 끝나는 열두 시에서 네 카운트의 태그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wall 세 시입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four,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자, 태그 one, two, three, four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아홉 번째로 시작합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four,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베가스 바이브, 라스베가스의 그 화려한 밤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그런 멋진 파티 분위기와 함께 경쾌한 음악 즐기시면서 지금부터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